트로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대사건이 터졌다. 수많은 트로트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감성 거장 강문경의 컴백 무대가 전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을 충격과 전율로 뒤덮었다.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살아있는 레전드의 화려한 부활이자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영혼의 교감이었다. 현장에는 무려 3,000명이 넘는 관객들이 운집했고 그들의 심장 박동은 강문경의 목소리와 함께 미친 듯이 폭주했다. 불후의 명곡 사상 이런 광란의 밤은 없었다. 고요했던 트로트 팬덤이 지축을 흔드는 함성으로 깨어났다. 바로 영원한 오빠 강문경의 귀환 소식 때문이었다. 한동안 대형 무대에서 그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었던 탓에 팬들의 그리움과 갈증은 극에 달해 있었다. 모두가 그의 마땅한 재등장을 염원했고 마침내 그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 전국의 트로트 애호가들은 광란의 도가니에 빠졌다. 특히 국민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특별 무대로 그의 컴백이 확정되자 소식은 빛의 속도로 퍼져나가며 온라인 커뮤니티를 마비시켰다. 연습 영상과 짧은 트레일러만으로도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고 심장이 터질 것 같다는 팬들의 절규가 곳곳에서 터져나왔다. 사람들은 이미 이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님을 직감하고 있었다. 그것은 한 시대를 풍미했던 거장의 귀환이자 팬들과의 영혼의 약속을 지키는 성스러운 의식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다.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의 문이 열리고 무대 위로 그 이름 석자가 전광판에 새겨지는 순간 객석을 가득 메운 3,000명의 관객들은 일제히 숨을 멈췄다. 적막이 흐르는 듯했으나 그것은 폭풍 전야의 고요함에 불과했다. 마침내 무대 중앙에 강문경이 등장했다. 수년간의 공백이 무색할 만큼 그는 여전히 압도적인 아우라를 뿜어냈다. 그의 눈빛은 깊었고 그의 존재감은 무대 전체를 집어삼킬 듯 강렬했다. 그리고 첫 소절이 터져 나왔을 때 3,000개의 심장이 일제히 멎는 듯했다. 그것은 목소리가 아니었다. 영혼의 외침이었다. 절절한 감성과 세월의 무게가 오롯이 담긴 그의 목소리는 번개처럼 관객들의 심장으로 파고들었다. 첫 곡이 끝나자마자 객석은 광란의 도가니로 변했다. 3,000명의 목소리가 하나 되어 그의 이름을 연호했고 미친 듯이 쏟아지는 박수갈채는 스튜디오 지붕을 뚫을 기세였다. 강문경, 강문경.
강문경. 함성은 파도처럼 밀려왔고 팬들은 미리 준비한 응원 조명과 플래카드를 흔들며 열광했다. 마치 초대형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단독 콘서트 현장을 방불케 하는, 아니 그 이상의 뜨거운 열기가 스튜디오 전체를 집어삼켰다. 무대는 총 2시간 동안 이어졌다. 불후의 명곡 역사상 최장시간 단일 아티스트 무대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것이다. 강문경은 이 2시간 동안 자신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수많은 히트곡들을 쏟아냈다. 하지만 단순한 과거 여행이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시그니처 감성은 고스란히 유지한 채 현대적인 사운드와 감각적인 편곡을 더한 새로운 숨결의 무대들을 선보였다. 최첨단 악기들의 세련된 사운드와 웅장한 라이브 오케스트라의 연주는 강문경의 목소리와 어우러져 차원이 다른 음악적 경험을 선사했다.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이것이 바로 강문경이 제시한 미래형 트로트의 청사진이었다. 특히 압권은 그의 라이브 실력이었다. CD를 삼킨 듯 완벽한 라이브 톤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고음 부분에서는 객석 전체가 숨을 죽였고 저음 부분에서는 깊은 울림이 관객들의 영혼을 파고들었다. 클라이맥스에서는 마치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절절한 감정 표현으로 3,000명 관객 전원에게 집단적인 소름을 선사했다. 한 소절 한 소절이 살아 숨쉬는 듯했고 그의 목소리에 담긴 솔직한 감정은 객석 전체를 눈물바다로 만들었다. 환호와 눈물, 감탄과 전율이 2시간 내내 끊이지 않았다. 무대 중간, 강문경은 마이크를 잡고 어렵게 입을 열었다. 그가 오랜 시간 무대를 떠나 있었던 진짜 이유를 처음으로 털어놓는 순간이었다. 그의 목소리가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고 관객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으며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다. 사실 저는 제가 멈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에 객석 전체에서 탄식과 안타까움이 터져나왔다. 그의 눈시울이 붉어지기 시작했고 애써 감정을 억누르려는 그의 모습에 팬들은 함께 울먹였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게 꿈 같던 시절이었는데 어느 순간 모든 것이 버겁게 느껴졌습니다. 제 목소리가, 제 노래가 더 이상 여러분께 감동을 줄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저는 스스로를 가뒀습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줄 알았습니다. 그는 끝내 감정을 이기지 못하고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다. 무대 위에서 한없이 약해진 거장의 모습에 3,000명의 관객들도 함께 오열했다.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슬픔과 공감의 공간으로 변했다. 하지만 절망의 이야기만은 아니었다.
눈물을 닦아내고 그는 다시 힘겹게 말을 이었다. 그런데 제가 어둠 속에 있을 때도 여러분은 저를 잊지 않고 기다려주셨습니다. 수많은 응원의 메시지들이 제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습니다. 제가 오늘 다시 이 무대 위에 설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 바로 여러분의 변치 않는 사랑 때문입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객석은 다시 한번 폭발했다. 이번에는 슬픔이 아닌 뜨거운 사랑과 연대의 함성이었다. 3,000개의 목소리가 사랑해요 강문경. 괜찮아요 오빠. 돌아와 줘서 고마워요. 를 외치며 스튜디오를 뒤흔들었다. 어떤 관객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으로 하트를 만들었고 어떤 관객은 주저앉아 소리내어 울었다. 그것은 아티스트와 팬이 쌓아온 깊은 신뢰와 사랑이 폭발하는 감격적인 순간이었다. 이 모든 드라마틱한 상황을 무대 옆에서 지켜보던 베테랑 MC 신동엽조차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방송 말미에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저는 오늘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한 아티스트가 출연한 것이 아니라 한 편의 대하 드라마를 본 것 같습니다. 강문경 씨는 오늘 무대를 명실상부한 솔로 콘서트로 만들어버렸어요. 이 무대는 불후의 명곡 역사상 가장 가장 기억에 남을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MC 신동엽의 극찬은 이 공연의 가치를 더욱 확고히 했다. 제한된 시간 안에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경연을 펼쳐야 하는 TV 음악 프로그램의 특성상 한 아티스트가 이토록 자신만의 색깔과 이야기를 완벽하게 담아내며 관객과 깊이 소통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하지만 강문경은 해냈다. 2시간이라는 파격적인 시간 동안 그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쏟아내며 불후의 명곡 무대의 한계를 부숴버렸다. 강문경 때문에 방송이 중단될 뻔했다는 농담 섞인 후문이 나올 정도로 그의 무대는 뜨거웠고 관객들의 반응은 예측 불가능할 만큼 격정적이었다. 마치 에너지가 통제 불능 상태에 이른 듯한 짜릿하고 위험한 순간들이 2시간 내내 계속되었다. 강문경 밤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전통과 현대의 경이로운 조화였다. 그는 오래된 명곡들을 단순히 재현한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다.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기성세대에게는 익숙함 속에 놀라움을 선사했다.
특히 라이브 밴드와 오케스트라와의 협연은 압도적이었다. 수십 명의 연주자들이 만들어내는 풍성한 사운드는 강문경의 목소리를 더욱 빛나게 했고 때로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때로는 섬세한 감성을 극대화했다. 악기 하나하나, 음향 하나하나가 강문경의 목소리를 위해 존재하는 듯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었다. 방송 후 강문경의 컴백은 예견된 대로 메가톤급 폭풍을 일으켰다. 국내 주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실시간 검색어 순위는 강문경 이름 석자로 도배되었고, 그의 공연 장면을 담은 짧은 영상 클립들은 수백만이 아닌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미친 듯이 확산되었다. 차트를 장악하고 있는 아이돌 그룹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베테랑 트로트 보컬의 이름이 이렇게 압도적인 화제성을 기록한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다. 온라인상에서는 강문경 앓이 현상이 심화되었다. 그의 무대를 본 시청자들은 넋을 잃고 봤다. 살면서 방송 무대 보고 이렇게 떨려본 적 처음이다. 눈물샘 폭발했다. 콘서트 티켓 어디서 파냐 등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불후의 명곡 강문경 영상 댓글창에는 수만 개의 찬사가 달렸고 그의 과거 영상들까지 재조명되며 강문경 신드롬이 전국을 강타했다. 이 불후의 명곡 컴백 무대는 강문경에게 단순한 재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경력의 새로운 장을 여는, 아니 역사를 새로 쓰는 서막이었다. 소속사 측은 연말 새 앨범 발매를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조심스럽게 밝혔지만 이미 대중의 폭발적인 사랑과 관심으로 미루어 보아 이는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이 여전히 건재함을 넘어 더욱 깊어진 감성과 압도적인 실력으로 트로트의 제왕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강문경의 불후의 명곡 무대는 단순히 한 가수의 컴백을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저력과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관객 3,000명의 폭발적인 환호, 2시간 동안 이어진 단독 콘서트급 무대, 그리고 방송 중단 위기까지 몰고 갔던 그의 뜨거운 에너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드라마는 오랫동안 트로트 팬들의 가슴 속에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자리할 것이다. 강문경 시대의 새로운 서막이 열렸다. 이제 우리는 그의 다음 발걸음을 숨죽이며 기다릴 뿐이다. 그는 이미 증명했다. 레전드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것을. 트로트 황제의 화려한 비상이 시작되었다.